자, 현재 내가 신용이 안 좋아서 중고차 전액 할부 구입이 어렵다면 저희 업력 십팔 년 리드카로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 저희 리드카에서는 현재 연체중만 아니시라면 그 누구든지 원하시는 중고차를 정말 좋은 조건에 중고차 전액 할부 구입이 가능하십니다. 아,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개인회생, 신용회복, 파산인 경우라도 현재 소득증빙만 가능하시다면 마찬가지 내가 원하는 중고차를 정말 좋은 조건에 전액 할부 구입이 가능하십니다. 또한 모든 출고 차량에 대해서 출고 전 프리미엄 경정비 서비스는 물론 철저한 사후 관리를 통해서 중고차 수리비 걱정 없이 정말 안전하고 믿을 수 있는 중고차 구매 서비스를 진행해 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나의 신용 상태를 걱정하지 마시고 정말 내가 중고차 전액 할부 구입이 필요하다, 그렇다면 지금 바로 저희 업력 십팔 년 리드카로 문의 주세요. 저 불가능을 가능케 한 남자 리드카 공프로가 정말 좋은 조건이 무엇인지 그 확실한 차이를 보여드리겠습니다.